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이죠. 세계적인 수학자 테렌스 타오. 그의 생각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렉스 프리드먼 팟캐스트 인터뷰를 바탕으로요. 이 천재 수학자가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리고 수학적인 발견이란 대체 뭘까? 그 핵심을 좀 뽑아봤습니다.
네, 사실 수학하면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근데 타오의 접근법을 보면요.
그렇죠.
이게 꼭 수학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자체에 대해서도 좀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수학에서 도대체 뭐가 흥미로운 문제일까? 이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타오가 예를 든 게 카케야 추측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평면에 바늘이 하나 있는데 이걸 180도 빙글 돌리려면 최소한 얼마만큼의 면적이 필요할까 하는 오래된 퍼즐입니다.
오, 그냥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면적이 왜 필요하죠?
아, 그게 재밌는 부분인데요. 2차원 평면에서는 이론적으로 면적이 거의 0에 가깝게 아주 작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증명됐어요. 근데 이게 3차원으로 가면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됩니다. 훨씬 복잡해져요.
와, 신기하네요. 단순한 바늘 돌리기 문제 같은데.
그렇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순수한 기하학 문제가요. 뭐 파동이 퍼져나가는 방식이나 편미분 방정식, 심지어는 정수론 같은 전혀 다른 수학 분야랑 깊숙이 연결된다는 거예요.
아, 그런 연결점 때문에 흥미롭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또 다른 예로 100만 달러 상금이 걸린 Navier-Stokes 방정식 있잖아요.
아, 들어봤어요. 유체역학 문제라고.
실제 세상의 유체 흐름을 설명하는 핵심 방정식인데 이게 과연 항상 부드럽게 예측 가능한 해를 가질까? 아니면 어느 순간 예측 불가능하게 폭발하는 지점, 그러니까 특이점을 만들 수도 있을까? 이걸 증명하는 건데 아직 아무도 못했죠.
이야, 100만 달러가 걸릴만 하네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하거나 좀 특정 영역의 문제처럼 보여도 수학의 다른 넓은 영역이랑 예상치 못한 연결고리를 드러내면서 근본적인 구조를 건드릴 때, 그럴 때 진정으로 흥미로운 문제가 되는 거죠. 그 답을 찾는 과정 자체가 수학 전체의 지평을 넓히는 거고요.
그럼 그런 흥미로운 문제들을 만났을 때 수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타오가 수학 증명을 코딩에 비유한 게 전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거 저도 봤어요.
그냥 돌아가는 코드, 그러니까 정답만 찾는 게 아니라 그 코드 자체의 우아함이나 가독성, 뭐 나중에 다른 문제에도 써먹을 수 있는 확장성, 이런 걸 다 고려해야 한다고요.
네, 맞아요. 단순히 논리적인 단계를 막 쌓는 거 이상이라는 거죠. 타오 본인은 문제를 풀 때 전략적으로 속이는 방식을 즐긴다고 하더라고요.
전략적으로 속인다. 그건 뭐죠?
그러니까 규칙을 살짝 비틀어 보거나 가정을 아주 극단적으로 단순화시켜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제의 본질이 뭔지 탐색하는 거죠. 이 분야 저 분야 도구랑 아이디어를 막 넘나드는 뭐랄까 여우용 연기자 스타일.
아하.
심지어 어떤 문제는 자기가 직접 바닥에 누워서 벡터 필드가 된 것처럼 막 굴러다니면서 직관적으로 해법 실마리를 찾기도 했대요.
와, 진짜요? 벡터 필드가 돼서 굴러다닌다니 상상력이 정말 중요한가 보네요.
네. 딱딱한 논리만 있을 것 같은 수학 세계에도 이런 창의성, 유연한 사고, 뭐랄까 약간 장난기 같은 접근?
네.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네, 특히 수학의 좀 더 근본적인 질문들, 예를 들면 무작위 속에서 어떤 질서를 찾는 거, 그런 걸 다룰 때 중요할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사실 수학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무작위성과 구조 사이에 그 끊임없는 긴장을 탐구하는 학문이거든요. 소수 대열만 봐도 그래요. 언뜻 보면 완전 제멋대로 나타나는 것 같잖아요.
네, 그렇죠. 규칙이 없어 보이죠?
근데 타오랑 벤 그린이 뭘 증명했냐면 이 소수들 안에 아무리 길게 잡아도 그 길이만큼의 등차 수열, 그러니까 일정한 간격으로 나열된 숫자 배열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걸 증명했어요. 그린 타오 정리라고 하죠.
소수 안에 등차 수열이요? 그 무작위 속에 그런 구조가 숨어 있었다니.
네, 정말 놀라운 발견이죠. 무질서 속에서 질서를 찾아낸 거니까요.
밤하늘에 그냥 흩뿌려진 별들 속에서 누군가 숨겨놓은 일직선 패턴을 찾은 느낌인데요. 쌍둥이 소수 추측처럼 문제는 간단해 보여도 증명이 어려운 이유도 이런 복잡한 구조 때문이겠군요. 아, 그리고 무한이라는 개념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무한. 수학에서 정말 강력한 도구죠. 현실의 복잡한 걸 이상화시켜서 더 명확하게 분석하게 해주니까요. 근데 이게 또 양날의 검이라서 잘못 사용하면 오류에 빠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타오는 무한을 다루는 문제를 좀 더 다루기 쉬운 유한한 문제로 바꿔서 생각해보는 유한화 전략, 이걸 되게 강조해요. 직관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고요.
아, 무한을 바로 다루는 게 아니라 유한한 버전으로 먼저 감을 잡는다.
네. 결국 수학은 이런 근본적인 개념들이랑 씨름하면서 우주의 어떤 패턴, 구조를 이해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최근에는 근데 인공지능, AI가 이런 수학 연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여기에 관심이 뜨겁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린 같은 증명 보조 도구들, 이게 수학자들이 증명을 형식화하고 컴퓨터로 검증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이걸 통해서 폴리매스 프로젝트처럼 여러 수학자가 온라인에서 같이 협력해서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해졌고요.
네. 타오도 AI가 뭐 방대한 자료 검색이나 아니면 좀 반복적인 계산, 자동화 같은 거 이런 연구의 특정 부분에서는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봐요. 근데 명확한 한계도 지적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인간 수학자가 가진 어떤 깊은 직관, 문제의 핵심을 딱 꿰뚫어보는 냄새 맡는 능력 있잖아요.
아, 네. 그 감 같은 거요?
네, 그런 거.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나 추측을 딱 떠올리는 창의성. 이건 아직 AI가 못 따라온다는 거죠. AI가 진짜 협력자가 되려면 마치 사람이 대학원 과정 거치듯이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수학적 감각을 배워야 할 거다. 이렇게 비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AI가 쓴 초안이 그럴듯해 보여도 그 안에 숨어있는 미묘한 오류를 찾아내는 건 결국 사람의 수학적 코드 스멜? 뭐 그런 감각이라는 거군요.
네, 정확해요. AI가 계산은 잘 도와줘도 연구 방향을 잡고 창의적인 돌파구를 만드는 건 여전히 인간의 영역이라는 거죠.
네. AI는 아직 도구일 뿐 핵심은 사람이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테렌스 타오의 시선을 통해서 흥미로운 수학 문제란 무엇인지, 또 그걸 푸는 과정에는 어떤 창의성과 전략이 필요한지, 그리고 AI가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뭐 이런 얘기들을 나눠봤습니다. 타오가 또 이런 예측도 했어요. AI가 머지않아서 서로 전혀 관련 없어 보였던 수학 분야들을 연결하는 의미 있는 추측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고요.
와, 정말요? 그건 진짜 큰 변화겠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AI가 정말 그런 의미 있는 추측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컴퓨터는 우리가 지금으로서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는 현실 세계의 근본적인 연결고리들을 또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탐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